111 11 찍고 가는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천천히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
넹. 네.
그래서
<laughs>
괜찮아.
네.
티모시가 어디서 저렇게 맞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번지를 했나? 번지를 할 게 없는데.
얘네 올라있다 막.
아, 얘 3렙으로 맞았네.
누구 공개 이거.
이거 내공 아니야?
아,
체코님 제가 어거리에요. 계속 캐 주시면 돼요.
응? 니 먹으면 안 되지. 이거 백업 가시면 될 것 같아, 이제. 일로 가자.
잘.
글로 가지 말고.
어?
글로 위험할 거야. 거기 더 위험할 거야.
간다, 간다.
아, 그거 오반데. 오, 뭐야 이거?
나 달려가는 중. 개피.
어? 어?
어? 어?
아니 저거를 개피를 저렇게 날려버리네.
아니, 누구야?
몰라.
누가,
미는 캐릭터한테 많아요.
전 스킬 아예 못 맞춤.
아니, 누가 밀었어. 나 불돌이 날렸는데.
그러니까 미는 캐릭터한테 많아요. 제 평타도 있고 뭔지 몰라요.
레알. 나 설마 화산으로 죽는 줄 알았어. 뒤를 돌아보니까 내 티에 달려오고 있다, 근데.
아, 이거 더러운 거밖에 안 해, 저 새끼.
저런 게 뭔데.
토마스.
평판에 화 짜증 났나 봐.
아, 이 책이 온다.
사랑의 TV?
저 궁 없어요.
프리즘 사람과 추천.
프리즘이.
이거 파란 거 아니야? 상관없어.
네.
이거 누가 누구 건지 몰라.
그러니까요. 저 그래서
우리 좀 죽게 해야 돼, 저거.
나 그래도 여기 막아야 돼, 내가.
너 확실히 공 떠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일로 가도
뒤가 터졌다.
너 빨 수 있냐, 거기? 레이드 안 돼. 어, 실수했다.
까비.
아, 못 맞췄다. 빙이겠네? 딜리? 딜리 빙.
뭐야, 얘는.
나이스.
아,
저 궁 있어요.
그냥 돌진한다.
좀 늦은 것 같은데?
아, 얘 그만해 쓸 거야.
야, 제이 방이다. 알고 있어라. 어? 야, 맞은 줄 알았네.
아, 왜 뚫었어?
나이스.
아, 할 수 있다? 아, 오늘 되지, 거기. 도와줘야겠는데? 도와줘야겠는데?
어. 테이 테이 테이.
이거.
<gasps> 제가 너무 못하고 있어요. 죄송해요.
나 죽었다!
안 돼! 도망가자. 불도 한번 더 쳐주고. 안 돼! 글쎄를 너무 이게. 뚫어야 된대, 이거. 빠지자. 안 돼!
죽었어요.
아, 나. 우리도 살리려고 들어갔어.
네, <laughs> 똑같이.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 새끼 헬프 치는데 어떻게 또 안 살려줘, 저기서.
뭐야, 얜 또.
보시나? 보시나?
이하울링 봤어.
어, 그러니까 그거 일단 그거 알고는 있는데, <laughs> 알고는 있는데, 우리도. 잠깐만.
나비.
알고는 있는데, 그것이 반이야.
2인궁.
잠깐만.
저는 궁 없어요.
또 봐줘야겠네. 학교 쪽 가지죠?
헤이 닦고. 닦고.
야, 트롭 기획이야.
공지래요.
야, 이게 맞는다고?
빙, 빙, 빙.
야, 앞에 한 번만.
아이고, 저.
아, 죽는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
아, 나 죽었다, 이거.
아, 그, 초월 쓸지 말 뻔했나, 그래서. 딜이 안 되네.
아, 토마스.
야, 티모시 완전 개피야. 티모시 완전 개피야.
토마스 너무 개피야.
티모시, 티모시 개피.
어, 진짜. 야, 티모시 한 대 때려주면 진짜 소원이 없을 것 같아.
아, <laughs> 티모시 때리려 했는데 사거리 안 돼.
어! 제 자리 잡으려고.
그럴 수 있어.
내가 1장이었으면 잡았을 텐데. 씨.
아니, 티봇이 당연히 뜰 줄 알았는데.
나도 딸 줄 알았는데 퍼킹 토마스 때문에 못 땄어.
아쉽다. 그러니까.
아, 토마스 개짜증나.
그러니까 초열로 녹일 줄 알았어.
테이, 테이 나한테 살려고 2장 간, 아니 2티 갔네.
나도 생각 안 나오긴 했어.
이게.
틀렸거든요? 여기. 필, 필. 컷.
나비 땄어.
나 공지 맞고 갈게, 살짝, 이거 뭐. 아니, 바로 가야 돼?
뭐야, 뒤졌어.
지금 이렇게 간다? 그렇지.
가만히.
네.
왜 안 죽어, 이거?
힘을 트리비안 내가 땄으니까.
니 먹더라.
누가 먹어요? 제가 먹어요?
아무나 보라, 아무나, 아무나. 내가 근데 우리 방패만 3명이잖아. 아, 이거 한 명 잘 돌면 될 것 같은데, 굳이. 정면 써가지 말고.
네.
어.
소장이가 지금 공틀이야.
공투 타도 버티잖아, 어느 정도.
쉽게 쉽게 녹진 않을 거야. 아까 그래서 아까 저거 트리비아 딴 게 내가 한 번 돌아서 트리비아 딴 거야.
응. 어, 빠져야 된다. 매일 한번 봐줄게.
네.
됐다. 살빠지 봐줄 수 있나?
아니요.
빠졌어, 빠졌어. 빠져, 빼봐. 빠지면서 싸워, 빠져.
어? <laughs> 죄송합니다.
까비.
빠진다.
음.
그냥 하던 거 해야지.
나! 테이 필인데!
아,
테이 완전 필인데.
어?
안녕히 가세요. 밀었어.
테이 제발. 화사비. 제발. 아, 테이 27발 안 죽어. 나이스.
다 개피, 진짜 다 개피, 그 개들.
제가 안 돼.
잡았다.
잡았어, 잡았어. 잘했어, 잘했어.
오.
트럭 가자. 야, 오늘도 우리가 왜 아까부터 개피를 치는 거, 우리 쪽을.
저거 먹으러 가.
우리?
이거 가자.
이 모든 건 저 토마스 탓이.
먹어라, 먹어라, 니 먹어라, 니 먹어라, 그냥.
컷.
나이스, 땄다. 돌아봐, 그 상태로.
아, 토마스 진짜!
여기에 제이 간 것 같은데?
오, 조금씩 밀려간다.
아, 이거 잘못했다, 잘못했다.
아이고.
야, 트럭 뭐야, 트럭 뭐야, 트럭 뭐야.
못 봤어.
트럭 가자, 트럭 가자, 일단. 공기다.
아까 토마스 아니었으면 제일 빨리 땄는데.
잘했어, 근데 니가 근데 그거 어그로 시선 끌어서 브루스 궁이 나와도 안 알았더라.
잡았어요.
그러니까 석현이가 프리로 궁 쓴 거지.
토마스가 계속 나만 봐? 나만 바라봐.
브루스가 활개치겠지, 그래서.
어. 그래서 지금 브루스 알겠지? 브루스 재밌어요?
<laughs> 개꿀잼인 거지.
브루스 재밌냐고요?
<laughs> 야, 양심이 없다.
빠질게요. 이거 10초 남았는데? 저거 먹으러 오는 거 한번 노려볼까?
아무나 먹어.
올 것 같은데? 쟤네들 성격이라면.
난 닙돌게.
조금 있어요.
이씨, 티모시도 못하는 게.
어, 뭐야?
슈가딜 넣어줘야 되는데?
아, 선수작.
어, 뭐야, 뭐야.
아, 나 죽나 이거? 아이고. 아, 헛소리가 피했는데.
아, 토마스 또.
아, 이건 내가 저쪽이 터졌구나. 제이 잡고 있었는데.
빠져야 돼. 석현아, 니가 빠져야 돼. 도망가. 도망가.
<gasps> 저만 아까 제이 막
도망가.
도망가!
계속 서 있는 거, 아, 뭐 아니에요? 뭐지? 안 내기지?
집 떠나와.
<laughs>
열차 타고 <laughs>
들어보냈다.
내 문을 <laughs> 나설 때
<laughs>
<laughs> 하고
니 웃기네. 나 증기 한번 챙기려다가 목숨이 살아서 몇 명이.
되게 슬펐네 진짜.
<laughs> 개 슬펐다.
<laughs>
내가 눈물 없이 볼 수 없었다.
절로 가야 되나?
저희는 여기 막죠.
어?
원딜은 보통. 아, 근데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 가시려면. 가시려면 쭉 가세요. 웬만하면. 돌아온 게 더 번거로울 거예요.
괜찮아. 아까도 이러고 이겼어. 엑소도 이러고 이겼잖아. 우리도 할 수 있어.
이거랑은 살짝 별개인 것 같은데.
우리 선수야?
어. 우리 이거 이기면 다음 시즌에 나간다.
맞네. 그 민호 형이 없잖아. 민호 형이 있어서 이겼다고.
아, 아니야 아니야. 석현이 형이 대신해 줄 거야. 브루스잖아. <laughs>
<laughs> 미친. 너 조재현이 아니잖아. 조재현 적팀이잖아.
아이,
어,
어?
그 드림팀 몰라요? 드림팀?
네?
갑분싸 됐다.
올스타 몰라요? 올스타?
<laughs> 적팀을 만났다.
뭐야, 민호 형 왔어. <laughs>
뭐.
그치 그치, 그런 거지. 뭐야, 앞에 트리비아 있는데? 지금 안 맞아?
야, 잠깐만. 나 여기 라인만 먹고 가자.
거기 앞에 뭐 하나 있거든?
재밌으면.
조심해.
아, 그래? 어, 빠지자, 그럼?
거기 앞에 아까 전에 티모시랑
야, 내가 중앙 라인 밀게. 중앙 라인 밀어줄게. 기다려봐. 중앙 라인을 돌아보자. 밀어줄 테니까. 사케리가 거꾸로 돌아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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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라. 우현이가, 아니, 사케리가 얼마나.
아, 여기 봉쇄됐어.
통쾌.
바로 밥?
나 2고, 3이고,
내 앞에 트리비아. 알았다.
어! 내려왔어요. 아,
50컷. 아, 나 공 개잘한데.
방어.
그럼 먹고 하자. 공이다.
쟤 누구야? 트리비아는 집 안에 있거든.
캐리야 그거 맞았는데. 변이 때 나왔나 봐. 불 타고 있을 텐데.
아, 토마스 씨.
들어가도 돼. 3대 5거든?
테이.
뭐야.
옆에.
아이고.
테이를 무시해. 학교에서 맡겨. 깔짝이.
어.
들어가게?
아니야, 뺄 거야, 뺄 거야.
상대 토마스라서 들어가다가 너 커 당하니까.
음, 그니까. 토마스 너무너무 거슬리네요.
아, 근데 방금 잘 돌았잖아, 너 근데.
음. 너 테이 맞은 거 바로 꺼졌잖아.
그런 식으로 돌아. 응.
음.
그런 식으로 돌면 돼. 아, 근데 테이 안 했으면 나 4인궁이었거든?
근데 테이가 딱 너랑 너가 올라가는 타이밍에 같이 딱 마주쳐갖고.
어, 그러니까 하필. 끝에 걸렸어. 너는 그냥 공 키고, 공 쏘고 깨빵 쳐야지. <laughs> 근데 브루스를 그러니까 공 때문에 썼잖아. 아, 우리 팀 뭐 브루스를 때.
들어가서 그냥 진영 붕괴용으로.
그러니까, 어, 진양 분기적으로. 그래서 뭐 매번 저 토마스 공이 당하는데, 토마스가
테이 있었거든, 앞에?
우리 딜로 지금 충분히 녹이거든, 토마스라도. 물어도 되니까 한번 돌아봐, 살살. 토마스가 막 도는데 니만 봤다면 정면에 바뀌니까 프리하니까.
이거 한다.
이거 먹어, 탱커. 탱커 먹어야 돼, 이거. 토마스.
탱커, 탱커, 탱커.
그러면 바로 죽을걸?
호텐이 형 먹어서.
트루썸 할 때, 뭐야. 나나.
두 명 넣.
돌아, 어, 살빠기 잘 도네. 살빠기 도네.
어, 그래서 나 지금 어그로 끌고 있어. 내 앞에 세 명이거든, 지금?
두 명. 근데 이거 저 뒤로 안 돼요.
나 3인공, 3인공.
내가 있어, 내가 있어.
나도 있어. 닦아, 닦아, 닦아. 잘 도네, 그래.
죽여, 죽여.
손목 부러지는 줄 알아.
올라가.
<laughs>
자네트 개nice.
그러니까 그렇게 한 거야.
와, 진짜.
이 봐봐. 이 마지막에 내가 안 봤지만 이렇게 돌았을 거야. 무효 물르고.
오잉, 오잉.
무효 물르고 이렇게 돌았을 거야.
김유승 죽고 있었어.
김지수.
김이슬이란다. 야, 티모시 무시한다?
에?
내가 물었짱.
못 받아준다.
어, 어,
겹치면 어떡해요?
죄송합니다.
아, 타워.
야, 이제 그거 놀고 있어, 그거 갖고.
아, 놀고 있을게 그냥.
어. 연기 잘해야 된다.
빼냈어 방금.
야, 춤 한번 서줘, 옆에서.
8초 남았어요.
춤 한번 서줘.
뭐야 이거. 이제 개끼 부리는데요?
춤 한번 서줘, 그러면. 딱 하고.
<laughs> 석현이 형이랑 개재밌게 놀았다. <laughs>
<laughs> 이 새끼들 이제.
오이.